안녕하세요, 사랑뜨개입니다. 오늘은 컵솔수세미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컵을 씻다가 여기가 너무 깊고 손도 안 들어가고 해서 갑자기 이제 아이디어가 생각이 나서 한번 만들어 봤는데 이거 너무 편하고 좋아서 오늘 여러분하고 공유하고 싶어서 바로 영상으로 찍어 봤어요. 정말 간단하고 금방 뜰 수 있는데 집에서 이렇게 안 쓰는 칫솔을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일반 컵도 아주 잘 씻기고 손쉽게 세척할 수 있어서 요거 강추드립니다. 요거 이렇게 안에 넣어서 이렇게 돌려서 씻으니까 너무 잘 닦여요. 오늘 요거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준비물은 이렇게 수세미사 조금 하고 집에 안 쓰는 칫솔이나 새 칫솔 사용을 하셔도 되는데 이렇게 안 쓰는 거 재활용해서 한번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매직링으로 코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꼬리실을 잡아서 새끼손가락에 한번 걸어서 손바닥 앞으로 통과, 엄지와 중지로 실 끝을 잡아주시고 여기 가운데 부분을 손을 이렇게 올려놓고 앞으로 비틀어 주세요. 비틀어서 교차되는 지점을 손으로 이렇게 눌러 주시면은 고리가 생겼어요. 고리 안에 바늘 넣고 실을 당겨 주시고 사슬을 하나, 둘, 세 코를 떠서 기둥코를 만들어 주시고 사슬 세 코 떠는 기둥코 포함해서 한길긴뜨기를 고리 안에 12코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둥 포함해서 3개, 4개, 5개, 6개, 7, 8, 9, 10, 11, 12코, 이렇게 12코를 떠주시고 꼬리실을 이렇게 당겨 보세요. 그러면은 가운데 부분이 이렇게 모아졌어요. 요거를 바짝 당겨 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처음 기둥코 3코 올렸는 코에다가 세 번째 코에 바늘 넣어서 자, 이렇게 빼뜨기를 해줄게요.
이제 첫 번째 단 완성이 됐고, 두 번째 단 사슬을 하나 떠서 빼뜨기 있는 자리에다가 짧은뜨기를 떠주시고 사슬을 하나, 둘, 세 코 떠서 첫 번째 짧은뜨기 떴는 다음 코부터 하나, 둘, 세 번째 코에 짧은뜨기, 다시 사슬 하나, 둘, 세 코 뜨고 하나, 둘, 세 번째 코에 짧은뜨기, 사슬 하나, 둘, 세 코 뜨고 하나, 둘, 세 번째 코에 짧은뜨기, 마지막 이제 두 코 남아 있어요. 사슬을 하나, 둘, 세 코 떠서 처음 짧은뜨기 했는 코에다가 바늘 넣어서 이렇게 빼뜨기를 해주시면은 고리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생겼어요. 고리 안에 이제 한길긴뜨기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짧은뜨기 코에 빼뜨기 했는 상태에서 바로 앞에 고리에다가 짧은뜨기를 이렇게 하나 더 해줄게요. 더 해주시고 사슬을 하나, 둘, 세 코 떠서 같은 고리 안에 한길긴뜨기 하나, 둘, 세 개를 떠주시고 사슬을 하나, 둘, 세 코 떠서 같은 고리에 짧은뜨기. 이제 다음 고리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고리에 짧은뜨기 떠주시고 사슬 하나, 둘, 세 코 떠서 같은 고리에 한길긴뜨기 하나, 둘, 세 코, 또 사슬 하나, 둘, 세 코 떠서 같은 고리에 짧은뜨기. 고리마다 기둥코 3코 포함해서 한길긴뜨기를 5개씩 뜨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고리로 넘어가서 짧은뜨기 하나 떠주시고 사슬 하나, 둘, 세 코 뜨고 같은 고리에 한길긴뜨기 하나, 둘, 세 코, 사슬 하나, 둘, 세 코 떠서 같은 고리에 또 짧은뜨기, 옆에 고리로 넘어갈 때 짧은뜨기로 떠주시고 사슬 하나, 둘, 세 코 떠서 또 같은 고리에 한길긴뜨기 3개, 하나, 둘, 세 개, 사슬 하나, 둘, 세 코 떠서 또 같은 고리에 짧은뜨기.
처음 시작했는 짧은뜨기 코에다가 바늘 넣어서 자, 이렇게 빼뜨기를 해주시고 다시 사슬을 하나 떠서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 떠주시고 이제 또 고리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슬 하나 둘 세 코 떠서 꽃잎과 꽃잎 사이 저 중간에 건너가는 부분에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떠주세요. 짧은뜨기 또 사슬 하나 둘 세 코 뜨고 꽃잎과 꽃잎 사이 중간에 짧은뜨기, 사슬 하나 둘 세 코 뜨고 꽃잎 사이 짧은뜨기, 사슬 하나 둘 세 코 떠서 또 시작했는 짧은뜨기 코에 바늘 넣어서 자, 빼뜨기 해주시고 이제 고리가 만들어졌어요. 그러면은 또 밑에 단하고 똑같이 기둥 3코 올리고 한길긴뜨기 3개, 사슬 3코에서 짧은뜨기 같은 꽃잎도 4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리에다가 짧은뜨기 떠주시고 사슬 하나 둘 세 코 떠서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 하나 둘 세 개, 사슬 하나 둘 세 코 떠서 같은 자리 짧은뜨기, 또 바로 옆으로 건너갈 때 짧은뜨기를 떠주시고 사슬 하나 둘 세 코 떠서 한길긴뜨기 하나 둘 세 개 떠주시고 사슬 하나 둘 세 코 떠서 같은 자리 짧은뜨기, 다음 고리에 짧은뜨기 뜨고 세 코 뜨고 또 한길긴뜨기 3개. 이제 같은 방법대로 해서 시작까지 가볼게요. 자, 마지막 고리에 한길긴뜨기 3개 떴고 사슬 하나 둘 세 코 떠서 이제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 뜨고 또 시작했는 코에 빼뜨기 뜨고 또 사슬 하나 떠서 짧은뜨기, 요렇게 같은 모양을 지금 두 번 했는데 한 번 더 하고 이제 색깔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슬 하나 둘 세 코 뜨고 또 꽃잎과 꽃잎 사이 건너가는 코에다가 짧은뜨기 하나 둘 세 코 떠서 또 꽃잎 사이에 짧은뜨기 하나 둘 세 코 떠서 또 꽃잎과 꽃잎 사이에 짧은뜨기 하나 둘 세 코 뜨고 또 시작했는 짧은뜨기 코에 빼뜨기 떠주시고 이제 또 고리 안에 짧은뜨기를 먼저 떠주시고 기둥 하나 둘 세 코 떠서 같은 방법대로 또 한길긴뜨기 3개, 사슬 하나 둘 세 코 떠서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 옆에 고리에 짧은뜨기, 이렇게 또 꽃잎 만들어서 시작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고리에 한길긴뜨기, 자, 이렇게 3개 해줬고 사슬 하나 둘 세 코 떠서 또 같은 고리에 짧은뜨기 뜨고 시작했는 코에 바늘 넣어서 빼뜨기를 해주시고 사슬 하나 떠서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 이제 또 사슬 하나 둘 세 코 뜨고 고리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꽃잎 사이에 이렇게 짧은뜨기 떠주시고 하나 둘 세 코 떠서 또 꽃잎 사이 짧은뜨기 하나 둘 세 코 떠서 또 꽃잎 사이 짧은뜨기 하나 둘 세 코 떠서 이제 시작했는 코에 왔어요. 바늘 넣어서 이제 빼뜨기를 해주시고 이제 요 실은 끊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실을 조금 넉넉히 끊어 줄게요. 한 30cm 이상 끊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넉넉히 끊어서 이제 실을 쭉 빼내 놓으시고 요 길이를 조금 더 하셔도 되는데 요 칫솔에 하기 때문에 너무 길면은 여기 고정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저는 요 3개만 떴습니다. 이제 여기서 밑에 이렇게 ip사귀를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 초록색 실로 자, 우리 끝났는 데다가 바늘 넣고 실을 이렇게 당겨서 사슬을 하나 뜨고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를 떠줄게요. 짧은뜨기를 떠주시고 요 꼬리 실 넣어서 고리 안에 한길긴뜨기를 7개를 뜰게요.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자, 7개를 떠주시고 바로 옆에 우리 짧은뜨기 떠는 코에다는 그대로 짧은뜨기 떠주시고 또 다음 고리에 또 한길긴뜨기 7개 뜰게요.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떠주시고 바로 옆에 짧은뜨기 이렇게 고리마다 한길긴뜨기 7개 뜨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고리에도 한길긴뜨기 7개, 3개, 4개, 5, 6, 7개 뜨고 짧은뜨기 떠는 코에다가 짧은뜨기 뜨고 이제 마지막 고리에 한길긴뜨기 또 7개 뜰게요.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자, 이렇게 7개 떠주시고 시작했는 처음 코에 바늘 넣어서 자, 빼뜨기를 해주시고 이제 사슬 하나 떠서 요거는 끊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끊어주시고 초록색 실은 자, 안쪽으로 넣어서 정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길긴뜨기 사이로 자, 이렇게 실을 숨겨서 자, 끊어 주시면은 이제 완성이 다 됐어요. 자, 이제 이렇게 완성이 되는 상태에서 자, 이렇게 칫솔을 넣어 주시고 자, 남겨진 실을 덧바늘에다 이렇게 끼워 주세요. 이렇게 끼워 주시고 먼저 칫솔에다가 지금 요 초록색 있는 요 위에를 이렇게 실로 한 번을 이렇게 감아 주세요. 자, 이렇게 감아 주시면은 이제 여기가 바짝 오그라들어서 이제 고정이 좀 됐어요. 이렇게 바짝 당겨서 자, 여기다가 이렇게 둘둘 감아주시고 이제 바짝 당겨서 여기다 끝에다 매듭을 한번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듭을 지어주시고 요 바늘이 이제 조금 위쪽으로 가서 우리 사슬 떠는 요 자리마다 이렇게 한 바퀴씩 층층이 돌려가면서 이제 꿰매 주도록 하겠습니다. 꽃잎이 요 안으로 들어갔는데 요 꽃잎이 안으로 들어가면은 자, 여기에 이제 요 꽃잎 요게 세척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요 꽃잎이 안으로 안 들어가도록 자, 이렇게 해주시고 또 바로 위에도 자, 이렇게 한 번 더 감아서 고정을 시켜 줄게요. 고정시켜서 매듭 한번 지어 주시고 또 바로 위에 칸으로 또 넘어가서 이제 요거 꼬매 주실 때 위에 칫솔모 있는 쪽이 있어요. 칫솔모 있는 부분을 이렇게 칫솔모가 있는데 이 부분을 한 번은 통과를 시켜줘야 얘가 이렇게 안 움직이기 때문에 이렇게 뱅글뱅글 이렇게 안 돌아가고 안 움직이기 때문에 칫솔모를 중간에 한 번쯤은 이렇게 통과를 시켜서 꼭 꼬매 주시면은 여기 고정이 잘 돼요. 자, 이렇게 칫솔모를 중간으로 바늘 넣어서 자, 이렇게 고정을 시켜 주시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왔다 갔다 이 자체가 따로 잘 안 움직일 수 있도록 여러 번 이렇게 꼬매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꼬매 주시고 매듭 짓고 요 실은 안으로 이렇게 집어넣어서 정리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은 자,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요건 저는 일반 실로 했는데 수세미사로 하면은 요거 진짜 좋아요. 이제 다 쓰고 이거 털어서 말리시면은 금방 마르고 이렇게 이제 작은 구석구석 이렇게 닦기 정말 좋으니까 요거 한번 꼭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